냄비 갖다 생겼어. 근데 나 있어, 두 개. 이거 19,800원. 이것도 있어. 그린들리 멀티볼. 어디 거지 이름이 안 있어. 슬라이트 윌로우 50% 해주고요. 슬라이트 스테이크. 이런 거 21,500원. 폴란드 거. 이것도 자크라디 폴란드 거. 다 폴란드 거네, 여기는. 52,000원 정도 하는데.
하트도 이쁘고.
마니파이 접시, 마니파이 접시. 너무 커서. 떨어뜨릴까 봐. 다 이쁘다. 언니, 5,100원씩 귀엽다.
원산지
콩 코랄같이 생겼. 그냥 이런 거, 밥그릇도 있네. 11,000원 정도? 그리고 이것도 프랑스 거. 비싸 보여. 막 이렇게 있잖아. 비싸네. 이런 거 막 54만 5천 원이에요. 54만 5천 원. 만지면 안 돼. 이런 거는 이거 좀 싸다. 15만 원이면 싼 거네. 야, 지금? 66만 원. 이런 거, 이거 100만 원 넘는 거 있어. 이쁘다, 근데. 그치? 96,000원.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있네. 에르메스. 70만 원. 와, 이쁘다, 이쁘긴. 소리 많이 찍지 말라 그랬어. 쓱 지나갈게요. 지앙. 지앙도 있다. 프랑스 거 지앙. 나는 좀 약간 지앙하고 어울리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나 앙뚜아네트야? 어머, 그러네. 앙뚜아네트.
앙뚜아네트야? 그래서 레녹스 레녹스 있어요. 나도 진짜 레녹스 백악관 들어가요. 인테리어 포슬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모두 뒷바리 접시? 저분이 누구지? <laughs> 저분이 누구야?
그냥 우먼이야. <laughs> 18 우먼이야, 게다가.
언니 좀 멀리서 쭉 찍어봐. 빌레로이보흐, 빌레로이보흐 웨딩 시리즈. 신랑 신부. 귀엽지? 이런 거 54,000원씩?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91,000원? 노란색 예쁜 것 같아. 그치? 화이트 시리즈. 깔끔하지?
좀 특이하다, 이거.
특이하다. 이게 질질이 프렌치 가든 샐러드 접시. 예쁘다. 이렇게 딱. 언니 나는 요거 좋아.
오, 귀여워.
웨지우드 웨지우드예요.
너무 예쁘다.
근데 접시도 예쁘고. 이거 알지? 웨지우드 거. 비싸. 35만 5천 원. 이거 웨지우드 와일드 스트로베리. 이것도 와일드 웨지우드 페스티벌 TV 시리즈 다. 이게 다 우리나라 건가 봐. 마시라인.
원래 싼 건가? 왜 이렇게 싸지?
원래 싼 거야? 뭐야? 7,500개 안 해, 언니. 예쁘지?
앞접시로.
응, 앞접시로. 요런 것도.
근데 색깔이 그거밖에 없네.
아니야, 이건 다 품절된 것 같고, 40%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영국 건 거야. 이게 다 비슷하다. 까네 슈즈랑 스텔라이트랑 생긴 게 다 비슷비슷해. 1,700원. 괜찮지?
이런 거 많이 쓰더라, 요새.
정말? 크로기네? 미국 건가? 스탱 같은 거.
법랑.
없나? 접시 하나에, 파스타 접시 하나에 23,000원.
엄청 크다, 파스타 접시.
엄청 싸지 않아. 16,000원이야.
이런 매트도 있고요. 매트 종류별로 다 있어요. 코바로크. 폰다 코바로크. 까사 폰다코. VSD 폰다. 핑크색이 역시 예쁘다. cutlery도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이런 포크 하나에 7,000원씩. 그리고 8,000원. 완전 귀엽다. <laughs> 완전 귀여워. 요거는 9,000원이에요. 훨씬 비싸네. 사브르. 사브르 9,000원. 와, 귀여워. 많이 싸. 11,000원, 13,000원씩 해, 이거. 재질이 뭔데 비싸지? 8,000원, 7,000원이에요.
아, 씨 빼고 이렇게 딱 긁어내는 건가 보다.
씨 빼고 긁는 거야.
아, 손으로 할래, 그냥.
잘 되지? 손으로 할래, 나도. 이게 오일팬이랑 롯지. 미국 건데요. 근데 너무 무거워서 저는 이런 무거운 거 손목 나가요. 17,500원. 너무 귀여운데?
너무 마늘구이 같. 쬐까만 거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샌드 사이즈. 독일 거. 레베노프 거 60% 세일. 색깔도 있고요. 페리 까사부카티도 있고요. 슬레이트도 있어요. 몰라. 몰라? 옛날 독일에서 막 샀는데. 잘 먹으면 돼, 아침에. 여기 소세지, 프라이. 나 휘슬러 되게 잘 쓰는데. 25년 전에 산 거 지금까지 잘 써? 고무 패킹만 갈아주면 돼. 아, 귀여운 거 있다. 그치, 괜찮지? 레베노프 사각형 쟁반 35,000원. 너무 작은 거 같은 거 세트로 25,000원 판매합니다.
이 도마 이쁘다.
295,000원. 이쁜 14,000원. 이것도 커피 달고 31,500원. 요것도 커피 가는 거 맞지 이거? 이렇게 눌러서, 그치? 위로 물 나오게. 짧게.